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고 댓글 한번 싹 써주시면 앙 가툰띠. 안녕하세요, 쭌요미 친구들, 갓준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예고한 대로 이제 가젤의 노던 임팩트, 예, 노던 임팩트라는 기술을 제가 해봤는데요.
ノーザンインパクト。これはガゼルの必殺シュートだ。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노던 임팩트, 노던 임팩트, 노던 임팩트, 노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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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던 임팩트, 아, 노던 임팩트, 아, 노던 임팩트. 아! 쭌요미 친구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번에 썬더 일레븐, 이나즈마 일레븐, 가젤의 노던 임팩트를 제가 해봤는데요. 아, 이게 발바닥으로 차니까 너무 공도 안 나가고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개조편도 예, 몇 개 찍어봤는데 어떻게 저는 재밌게 어, 찍었거든요, 영상을. 예, 그래도 재밌게 찍었는데 예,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도 어, 노력한 그 영상이니까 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다음, 다음 영상은 이제 썬더 일레븐 고, 이나즈마 일레븐 고, 츠루기 성태검이죠. 예, 츠루기 성태검의 데스 소드라는 기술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어, 예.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뵐게요. 그럼 쭌요미 친구들 안녕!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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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둔띠.